미안합니다. 여기 X죠? 그다음 여기 X지? 여기 얼마? 여기 이엑스 나오지? 여기까지 이해 갔어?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몇 도야? 이엑스지? 이해가냐? 그 다음에 이 삼각형 보세요. 여기 몇 도야?
삼.
X랑 이엑스랑 더하면 되겠지. 그렇지, 삼 엑스지.
왜 더해요?
요 삼각형의 외곽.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크기와 같다.
아, 네.
X랑 이엑스랑 더하면 삼 엑스. 그럼 됐어요? 그럼 여기는 몇 도야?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삼 엑스. 그 다음 전체를 보세요. 착, 착, 착. 삼 엑스, X, 팔십사. 나오겠지. One more time. 다시. 선생님 봐봐. 미안, 선생님 꼬여갖고. 다시. 요걸 X라고 잡고 노란색 삼각형을 보고 이 색깔 칠해주는 거 진짜 안 좋은 건데, 여기 X, 여기 몇 도? 요거 이엑스. 그 다음 보라색 삼각형을 보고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지? 밑각이 이엑스지? 그럼 여기도 몇 X? 이엑스지? 그 다음 연파란색 삼각형을 보고 샥! 여기가 몇 도? 이엑스랑 X랑 더하니까 삼 엑스. 그 다음 시뻘건 거 보고 여기 몇 도? 삼 엑스. 그 다음에 시꺼먼 거 보고 X, 삼 엑스, 팔십사. 됐어요? 이렇게 차례대로 이렇게 옮겨가야 돼. 외곽으로 이용해갖고. 그러면 X랑 삼 엑스랑 팔십사랑 더하면 몇 도? 백팔십 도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사 엑스가 백팔십에서 팔십사 빼면 몇 도예요? 몇 도? 그렇지, 구십육 도.
구십육 도.
그럼 X는 이십사 도 이렇게. 됐어요? 옮겨가야 돼. 옮겨가야 돼. 그리고 마지막에 전체, 그러니까 점점 이등변 삼각형을 보다가 점점 삼각형을 늘려가라고. 그리고 저기 뭐냐, 외곽, 삼각형 외곽으로 가야 돼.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합니다.